아싸, 마마마마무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곤니치와.
곤니치와. 저희가 오늘 Power of K에 처음
네.
네.
이렇게 나오게 됐잖아요.
네.
다들 어떠, 어떠세요?
뭔가 좀 신선한 것 같아요. 오늘 좀 같이 나왔는데, 그리고 또 이제 일본 팬분들도 이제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좀 더
음, 맞아요.
그죠, 그죠.
새로운 것 같습니다.
네, Power of K 에스엔에스에서 저희에게 궁금한 점을 보내달라고 했는데요. 딱 이틀 동안 질문을 받았다고 들었어요.
네.
근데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질문을 올려주셨더라고요.
음,
오.
아, 오, 질문이
<laughs> 네.
네.
정말 많은데요.
네.
네.
이런 질문도 있어요.
네.
이번 안무도 마마무 멤버들이 직접 만들었나요? 이런 질문이
네,
네,
있습니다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이번에는 아무런 도움 없이 저희가 올 백 퍼센트 안무에 참여를 했습니다.
네. 네.
이번 너나의 노래 중 각자 자신이 생각하기에 킬링 파트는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?
어, 휘인 씨는 어딘 것 같아요?
어, 저요? 저는 아, 그 부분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
<laughs>
머리도 거기, 거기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
아, 아. 근데 거기가 제일 힘든 부분이잖아요.
<laughs> 네, 맞아요. 그, 그 부분 제가 좀 많이 기피하는 부분인데.
<laughs>
너의 태도가 이해 안 돼.
연습할 때도 머리도 부분에서 맨날 정말 머리를
맞아요. 진짜 머리를 잡았죠. <laughs>
맞아요.
잡았어요.
맞아요, 그랬습니다.
또 다른 멤버들은요?
그리고 저는 다 각자 한 번씩 멋대로만 해, 뭐 이거 한 번 하잖아요. 저는 그게 아무래도 이 곡의
음,
그죠, 그죠.
킬링 파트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맞아요.
음, <clears throat> 솔라 언니는요?
맞습니다. 아, 저는 브라.
브라?
음.
어,
넌 멋대로만 해. 브라. 브라.
브라.
에이.
브라.
에이.
굉장히 잘하시네요.
네, 어.
네.
자, 마지막 화사 씨.
네. 자, 아, 저는 아무래도 이제 비초말로
네.
아,
음.
부분이 딱 이 노래 그런 주제를 딱 허를 딱 찌르는 부분인 것 같아요.
음. 네, 살짝 촌철살인 같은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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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그쵸.
네.
에.
말로.
하! 네.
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뽑고 싶습니다.
네.
네.
나도 멋대로 할래.
비초말로.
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또 질문들이 많은데,
네.
네, 용서 언니의 브라나 별이 언니 으릉 거리는 거,
네 멋대로만 해.
그리고 비초말로 라는 말로 정한 이유가 뭔가요? 라는 질문.
그냥 <laughs>
그냥 추임새, 저 이제 비초말로는 이제 뜻이 있는데 이제 저희는 추임새라서 넣게 됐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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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요.
네.
비초말로는 무슨 뜻이죠?
비초말로는 이제 나쁜
아,
음.
놈이라는 거 뜻이죠.
네.
비초말로.
올해
네.
오.
포 시즌 계획으로 컴백도 네 번 하고 콘서트도 하고 해외로도 가는데 올해를 이렇게 바쁘게 보내고 나서 내년에 뭔가 꼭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뭐요?
그쵸. 네. 저 있잖아요. 저희 네 명이서 이제 같이 여행.
아,
맞아, 맞아, 맞아.
네 명이서 같이 여행 가는
맞습니다.
맞아요. 이거는 좀 일적인 부분은 아닌데 저희끼리 약간 목표?
거. 네.
그죠.
그쵸.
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올해 좀 바쁘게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여행 쉬는 좀 휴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음. 네, 그쵸. 그게, 그게 내년에 우리가 꼭 이뤄야 할.
네, 이건
그죠.
꿈은
이루고,
네.
이루어집니다.
네, 이루고 말아야 돼요, 이건.
저, 자, 우리 약속을 여기서도 같이 해볼까요? 우리 꼭 같이 네 명이서 여행.
어, 묘하다.
<laughs> 와, 와.
어? 오, 뚜, 뚜, 이게
뚜, 뚜.
네,
뭐였지?
네.
네,
여기까지입니다.
네.
그렇습니다.
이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보내주셨었는데 이제 좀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나요?
아니요.
어, 아직 아직 멀었나요?
네.
<laughs> 자, 이제 네.
네, 오늘 저희가 Power of K에서 이제 두 곡, 장마라는 곡과 너나해라는 곡 준비되어 있는데요.
그쵸. 네.
이제 너나해라는 곡은 저희 이번 타이틀곡이잖아요.
네.
굉장히 이열치열한 기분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그쵸.
그리고 요즘 또 굉장히 더운데 이 장마라는 곡 들으면서 좀 축축하게
네. 시원하게. 네. 아, 축, 축,
저희가 살짝
<laughs> 네.
축축은 별로 좋지 않은데? <laughs> 나 축축한 느낌 너무 싫어해.
<laughs> 좀 이렇게 한바탕 <laughs> 한바탕 날려 시원하게 날려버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<laughs> 시원하게. 그러니까 이 무더위를 약간 시원하게. 에, 그치? <laughs> 네네.
그리고 이제 저희 앞으로 또 많이 남아있잖아요.
지금 다, 그쵸? 네, 맞아요.
콘서트도 있고
앨범이 또 포 시즌의 콘컬러의 두 곡, 두 개의 앨범이 아직도 남아있고.
그쵸. 계절이 남아있습니다.
네, 아직 뭐 할 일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끝까지 저희 마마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
자, 여러분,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맞다네.
맞다네. 그럼 지금까지
아세 마마마마무 마마무였습니다.
마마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마마무 대시다.
바이바이. 마마무 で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愛してる。